오, 떨어졌다. 여러분, 아직 백 퍼센트 확신할 순 없지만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취업이 될 것 같습니다. Cheers. 왜 백 퍼센트가 아니고 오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그쪽 회사에서 요구하는 어떤 서류들이 있어요. 본인 신분이 확실하지 않으면 입사 자체가 안 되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paperwork를 한 스무 장 가까이 채워서 보내라고 하는데 그 안에는 제가 스무 살 이후로 했던 모든 활동들에 대한 기록이 들어가야 되더라고요. 이미 너무 옛날 일들까지 다 지금 하, 기록을 또 찾아봐야 되는 상황까지. 여기도 이제 외국계 회사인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 한 삼 년 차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평균 연봉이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막 그렇게 만족스러운 연봉을 받고 들어가는 데는 솔직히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여기를 그 헤드헌팅 해주는 에이전시를 통해서 들어가게 됐거든요. 면접 후에 피드백 자체도 에이전시에서 저한테 전달을 해주게 돼 있어요. 결과랑 다 그쪽을 통해서 듣게 돼 있는데 면접 보고 나서 하루 지나고 연락이 온 게 너무 만족스러운 피드백을 받았다면 자기도 기분 좋다고 나랑 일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. 그리고 자신감도 넘치고 자기 하고 싶은 말도 똑부러지게 잘하고 그랬다, 만족스럽다, 그러니까 빨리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해서 보내달라라고 요청을 하셔서 그날 바로 필요한 서류들에 대한 그 안내를 이메일로 받았는데 <laughs> 장난 아니에요 진짜. 요즘도 본적 물어보는 데가 있다고? 오 년, 십 년 이내에 지역 이동을 했다면 그 거주지에 대한 주, 그 정보까지 다 내야 되고 뭐 범죄 사실 이런 건 물론이거니와 아주 귀찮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혼자 조금 버거워서 담당 헤드헌터한테 오늘 제가 갔다가 다 작성을 하고 왔어요. 근데 저를 보자마자 그 담당자가 하는 말이 지금 미치겠다고, 원래 거기 티오가 두 자리가 있는데 나는 바로 합격을 통보받은 케이스고 나머지 한 자리를 위해서 계속 면접을 봤대요. 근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는지 그쪽에서 연락이 오기를 잡부리 같은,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을 또 구해달라고, 어, 이 사람 같은 사람 구해달라고, 다른 사람 말고 나, 나 같은 사람.
근데 지난번 외국계 면접을 보고 제가 절망편 영상을 한번 찍었죠. 그 면접에 대한. 근데 그대, 그때보다는 좀 희망적이었던 부분이 첫 번째 면접 같은 경우는 딱 면접 시간이 지옥 같았어, 진짜로. 뭐 이제 거기도 질문을 해야 되는 리스트가 있을 거잖아요. 리스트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 딱딱한 질문들을 하고 나도 틀에 박힌 대답을 하게끔 약간 그렇게 대, 진행이 되더라고요. 근데 거기다가 이제 질문을 던져주고 나서 어 그래 너 한번 떠들어봐. 난 듣고 평가할게 너를. 딱 이 태도 있죠. 그래서 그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분위기 자체가 좀 부드럽지가 못했어요. 저는 진짜 긴장감 폭발에다가 한 시간을 진짜 나를 추궁하고 압박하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었어가지고 그때 너무 힘들었었거든요. 그리고 나는 아 망했구나라는 걸 직감했어. 근데 이번에는 이제 삼 인 면접이었거든요. 이번에도 영상통화였어요. 근데 이제 한 명 외국인, 그리고 에이치알 채용 담당자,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서 화상으로 면접을 봤거든요. 되게 분위기가 좋았어요. 리액션이 되게 좋다 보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고 에이치알 채용 담당자분도 되게 부드럽더라고요. 그리고 그 외국인 담당자분도 굉장히 유머러스했어요. 제가 지난주 목요일날 면접을 받고 금요일날 네 시 조금 넘어서 이제 합격 연락을 받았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연락을 받고 친구랑 했던 얘기가 있어요. 야, 희한하게 요 며칠 계속 되게 유명한 유튜버들이랑 연예인들이 꿈에 계속 나온다 막 그랬거든요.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쇼츠를 지나가다 봤는데 어떤 분이 이러더라고. 대운이 들어올 때 특징이 하나 있대요. 연예인 꿈을 자주 꾼대, 그런 사람이. 음, 나잖아. 연예인 꿈을 며칠 연속 꿨다니까요, 진짜. 그리고 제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그냥 전화로 이만 원에 십 분짜리 사주를 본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은 올해는 더할 나위 없이 좋대. 취직은 곧 당연히 될 거고 이월 말에서 삼월 초에 회사를 들어가게 된대요. 이제 그분이 한 말이야. 근데 지금 제가 합격을 한 회사 있잖아요. 절반의 합격만 한 회사. 여기가 본인의 그 신분이 확실해야 된다 그랬잖아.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서류를 한 이십 장 내고 왔는데 내가 낸 서류를 바탕으로 진위 여부 판독하고 내 신분에 대한 확인을 다시 한번 하는데 이, 삼 주가 소요되기 때문에 빨라도 삼월 초에 입사거든요. 뭐 그냥 그렇다고. 이게 뭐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을 텐데 내가 사주를 본 거는 일월 말쯤이거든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? 맞아 떨어지는 얘기인가? 그리고 내가 연예인 꿈을 꾸고 그날 합격을 받았잖아요. 그 전날, 전전날, 그리고 합격 당일까지 삼 일 연속으로 꿨단 말이에요. 그런 꿈을. 맞아 떨어진 거면은 돈 안 아까운 거고 기분도 좋은 거고, 제가 입사를 하고 나면은 머릿속에 많은 계획이 있기 때문에 하루 루틴이 완전 달라질 거예요. 그때 또 이제 회사원 루틴 찍어서 한번 올려볼게요. 근데 만약에 중간에 엎어졌다, 눈물의 영상 한번 또 찍겠습니다. 아우, 역시 카프리.